오늘 예수님께서도 우는 자, 고통받는 자, 사람들이 버림받은 수가성 우물가 한 여인을 만났던 그 사건을 우리가 계속 보잖아요. 이 말씀을 가만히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그 사마리아 성 우물가에서 평생 비천한 삶을 살았던 이 여인을 만난 후에 거기서 내가 먹어도 먹어도 목마른 이 생수가 아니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일깨워주고 계시는 동안에 육체의 양식을 구하러 제자들은 마을로 가서 뭘 그 사러 갔잖아요. 근데 제자들이 돌아옵니다. 그 사이에 예수님과 이 여인은 놀라운 대화를 이루게 되고 그 여인은 새 인생을 만나게 되는 그런 역사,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 예, 이 남편 저 남편 아무리 만나봐도 목마르고 또 목마르고 더 목마르고 현재는 아예 남편도 아닙니다. 그냥 더 목마릅니다. 죽고 싶습니다. 이런 상황에 이 여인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새 인생을 살려는 그런 큰 변화가 있는 사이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뭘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배고프시자고 막 예수님 먹을 것을 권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사 장 삼십이 절 시작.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아멘.
이 예수님 말씀이 끝나기가 무섭게 제자들은 아니 대체 누가 예수님 뭘 갖다, 갖다 줬단 말이냐? 혹시 이 여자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자들끼리 서로 의아해하면서 수군수군 그랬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제자들은 육체의 배를 불리는 육적 양식밖에 모르는, 말하자면 식충이의 수준에 머물러 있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수님 말을 잘 못 알아듣고 그저 먹는 것. 예. 예수님께서 그래서 다시 말씀했습니다. 삼십사 절 한번 볼까요? 삼십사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예, 나를 보내신 뜻을 행하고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예수님의 양식이라고 아주 형이상학적인 얘기를 합니다.
아멘.
형이하학적인 배만 불리는 식충이 같은 제자들에게 형이상학적인 얘기를 하니까 이들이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예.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 어이 뭐야, 예수님 혼자 꼬불쳐놓겠나? 이렇게 생각이 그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도 가만히 생각하면 어떤 사건을 보면서 여러분의 생각이 어떻게 흘러가나. 예. 이 설교를 들으면서도 여러분의 생각이 어디로 돌아가는가 중요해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시니, 예수님을 보내시는 누구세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일, 이게 나의 양식이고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나의 양식이다. 아주 고차원적인 말씀하신 거예요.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과 대화를 나눈 후에 이제 예수님 제자들이 대화 나눌 때 동네로 갑니다. 이미 그는 진리를 이신 예수님 그리스도 메시아를 만났어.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어떻게?
자유.
자유케 하라. 자유 여인이 된 거예요. 전에는 사람들 눈치 보고 사람들 안 보이고 사람들 안 만나고 몰래 우물을 훔쳐먹듯이 먹던 여인이 진리신 예수, 그의 구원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진짜 신랑, 진짜 남편을 만난 이 여인, 당당해지고 자유해져서 전에는 피다니던 그 동네 한복판으로 나가서 오침을 저기는 이들에게 잠을 깨우면서 소리소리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나의 행한 것을 다 아는, 나의 행한 모든 더러운 일, 추한 일, 부끄러운 일을 다 알고 있는 진짜 그 메시아 그리스도, 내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시는 예수를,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고래고래 고함을 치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자다가서 뭐야 나와보니까 그 유명한 여자, 다섯 번 결혼해서 다섯 번, 다섯 번 실패한 그 여자, 지금도 이상한 짓 하고 있는 그 여자, 그 여자 갑자기 미쳤는지 몰라도 막 소리치면서 너무나 당당하게 사람들 앞에서 대인기피증이 치료된 그 여인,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유한 그 모습 앞에 놀란 거야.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내가 우물에서 있었는데 물 들어갔다가 몰래 내가 가지 않느냐. 여러분 없을 때 갔는데 거기서 내가 유대인 남자를 만났는데 그분이 내 행한 모든 것을, 지난주일 설교 제목이 뭐죠? 다 까먹었어. 방금 얘기했는데 지난주일 설교 제목이 뭐예요? 예, 나의 행한 것, 모든 것, 나의 행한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오늘 제목 뭐요?
나의 양식은.
<laughs> 다음 주 물으면 또 모를걸? <laughs> 예. 나의 행한 모든 것, 과거의 그 모든 과거, 감추고 싶은 그 모든 것, 그것 때문에 내가 인생을 꼬여지고 사람도 못 만나고 몰래 숨어 사는 그 내 인생, 이제 완전히 자유함을 누린 그 여인, 내가 그분 메시아, 여러분도 기다리는 메시아 그리스도를 내가 만났다. 너희도 한번 가봐라. 내가 그래서 자유하게 되었다.
여러분도 예수 믿고 진리를 알고 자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 만나면 가난도 문제가 아니에요. 질병도 문제가 아니에요. 못 배우고도 문제가 아니에요. 예, 가정 부, 뭐 나는 부모 잘못하면 그것도 문제가 될 게 없어요. 예수 만나는 순간에 모든 것이 자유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저도 예수님 때문에 자유한 거예요. 네. 우리가 주님을 만나야 자유한 거예요.
아멘.
아니면은 우리 나는 친아빠가 아니고 친엄마가 아니고 친부모가 아니고 우리 아버지가 두 명, 세 명 되고 이 여인의 자녀가 인지 없는지 모르지만은 한번 생각해봐요. 아버지가 다섯 명 한번 생각해봐요. 불행한 일이에요. 그런데 그걸로 자유해야 돼요. 자유하면 매우 긍정적인 인생을 살고 정상적인 삶을 살지만 이것이 풀리지 않은 사람은요, 결국은 그 찌꺼기가 남아서 언젠가는 사고를 치는 거예요. 네. 저 지난주에 클린턴 얘기도 했고 다윗 얘기도 했습니다만, 우리는 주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완전 치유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계속 성령 수양회도 하고 encounter도 하고 내적 치유도 하고 계속 해야 됩니다. 그 찌꺼기를 완전히 없애야 돼요. 예. 저도 본래 굉장히 소심하고 내성적이고 수줍은 소년이었습니다만 예수 만나고 나니까 그럴 필요가 없어. 남들이 나를 뭐라 생각할 그것도 염려될 게 없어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은 세상에 온 놈이 온 말 해도 걱정할 게 없다.
음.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면은 그 사랑에서 나를 끊을 자가 없다.
아멘.
하나님 나를 자유케 하시면은 그 자유를 빼앗을 자도 없다. 예, 주님 나를 사랑하신데 더 이상 뭐가 필요합니까? 그 주님의 사랑과 그 에너지를 받고 성령을 받고 우리가 자유하게 되면요, 사람들도 우리를 존귀한 자로 볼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예수 믿으면 그렇게 되는 게 정상이에요. 음. 여러분도 점점 그렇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여인이 그래 된 거예요. 이 사마리아 여인이 그래서 나가서요, 전에는 사람 못 만나니 전도를 했어요. 전도를 사마리아 성에 있는 이 수가성의 사람들 몽땅 전도했다니까. 여러분들, 전에는 사람들 만나면 막 사람 욕먹고 정죄하고 손가락 당한 이 여인이 졸지에 리더가 돼요. 리더가 전도자가 된 거예요. 모든 동네 사람들을 인도하는 리더, 이끌어가는 자. 진짜로 맨 앞에서 보무도 당당하게 나를 따라와라, 그분을 따라와라, 가자 가자 하고 뭐 사람들이 말해도 다 따라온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기에 이 같은 일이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전도 방법을 저는 세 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 주에는 씨 뿌린 자와 거두는 자 얘기를 예수님 또 하시거든요. 수확에 대한 얘기합니다. 결국은 전도예요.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전도하니까, 한 여인이 전도하니까 고구마 줄기처럼 막 수가성에 많은 사람이 주님께서 예수를 믿게 되었다. 오늘 본문 뒤에 그 다음 본문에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 장 마지막 부분에 그렇게 해피엔드로 끝나요. 자, 예수님은 어떻게 했냐? 첫째, 죄인의 친구가 되시더라. 우리 읽었던 이 본문 사 장 앞부분 칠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요, 죄인의 친구가 되었다. 예수님은 전도 대상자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이에요. 병자의 친구가 되시고, 가난한 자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또 고독한 자의 친구가 되시고, 억눌린 자의 친구가 되시고, 왕따된 사람들의 친구가 되시고, 모든 사람이 외면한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이 여인은 아무도 상종치 않은 여인인데 이 여인에게 말을 거시고 친구가 돼요. 그래서 주님께서는요, 우리 인간관계를 잘 설명해 줍니다. 우리 인간관계에서는 다른 사람에게 동정을 하기도 하고, 어려운 사람 동정하기도 하고, 때로는 내가 동정을 받기도 하며 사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아멘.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은 또 다른 사람에게 혜택을 좀 받아야 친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 도움을 받아요. 이렇게 동정을 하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그렇습니다만 또 좀 혜택도 좀 받아야 돼요. 예수님께서 그랬어요. 그 뭐 우물 물 못 먹겠어요. 제 아들이 지금 먹을 거 사러 갔는데 좀 기다리면 먹을 거 온다고요. 먹을 거 마시고 오지 않겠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탁 기가 막힙니다. 그 여인이 할 수 있는 거는요, 물 길러 왔잖아. 물 뜨는 거는 이 여자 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말합니다. 나는 너에게 원한데 내가 있는 거 달라 그러지 없는 거 달라 안 한다. 예수님 그랬잖아요. 너희 감당할 능력 외에는 내가 원하지 않는다. 주님은 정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딱 그럽니다. 물 좀 달라 그런 거예요. 여인이 왜 나한테 달라 그래요? 유대인들 잘난 척하고 우리 사람 척도 하는데 내한테 물 얻어거든요. 나는 유대인 남자에게 물 줄 수 없어요. 하여튼 그래도 예수님께서 잘 달래가 물을 한 컵 탁 얻어 마신 거예요. 예수님이 신세를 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살 때 신세를 좀 지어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아 저는 목사님 절대 신세 안 지렵니다 하고 뭘 좀 도와라고 안 받는다고 막 했는데 때로는 신세도 지어야 합니다. 도움도 받아야 돼요. 예. 그래서 신세를 예수님 딱 지고 난 뒤에 물 한 잔 준 그 사람에게 그 이 여인의 마음은 가벼운 거예요. 자기가 주는 자가 됐잖아요. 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인이 좀 자존심 씌워진 거예요. 내게 물을 얻어먹은 이 남자 <laughs> 내가 줬다는 거예요. 네. 예수님 인간의 마음을 꿰뚫어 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여인의 마음도 환히 꿰뚫어 보셨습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는 주지 않으면 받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영향을 끼치지 않으면 영향을 받게 되어 있어요.
우리 영향을 받기도 하고 주기도 합니다만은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빛의 영향을 주고 소금의 영향을 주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어쨌든 영향을 끼치지 않으면 영향을 받게 됩니다. 오늘날요 세상 가운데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세상의 영향을 받아버려요. 어두움의 영향을 받고 사단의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의 이 말씀과 성령의 능력을 계속해서 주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이 예는 짧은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영향을 받은 거예요. 복음을 들은 거예요. 그 영향은 당신은 내가 의지할 메시아입니다 라는 여인의 고백을 얻어낸 거예요. 들어보니까 자기의 과거를 다 하시고 현재와 모든 걸 다 하시는 주님 앞에서 두 손 바짝 들고 당신은 메시아입니다. 나는 당신을 의지합니다. 믿습니다. 신뢰합니다. 나는 당신을 통하여 영원히 목마른 생수를 이제 마시게 되었습니다. 이 고백을 여인에게서 받아내신 거예요. 전도의 첫 단계는 죄인의 친구, 가난한 자, 소외된 자, 고독한 자, 외로운 자, 억눌린 자, 고통당하는 자, 병든 자들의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전도는 첫 단계가 우리의 전도할 사람의 친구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친구. 친구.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모두 주께 맡기네. 그러잖아요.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우리 주님은 죄인들의 친구가 되신 거예요. 음. 여러분도 이 땅에 고통받는 이웃들의 친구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물을 얻어먹으면서 give and take 하면서 영향을 주는 거예요. 물은 얻어먹고 영원히 먹는 생수를 주시는 놀라운 은혜에 이때 이 여인이 깨닫고 내가 의지할 진짜 메시아를 내가 만났다. 이 기쁨입니다. 우리는 만난 사람마다 예수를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기가 누군지를 제시합니다. 사 장 이십육 절. 다시 한번 예수를 제시해야 돼요. 예수가 누구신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친구가 되어주신 다음에 자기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제시했습니다. 사 장 이십육 절 한번 볼까요? 그게 나오잖아요. 시작. 예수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네가 그렇게 찾고 기다리고 있는 그가 바로 나다, 나. 그 그리스도가 나요. 메시아가 나요. 그리스도와 메시아는 같은 말이요, 틀린 말이요?
같은 말.
같은 말입니다. 그리스도는 헬라어고 메시아는 히브리어, 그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도 맞고 메시아도 맞는 거예요.
음.
전도할 때는 예수님을 드러내야 합니다. 예수님이 자기를 탁 제시하듯이 자신이 드러나거나 주변의 것이 나면 안 됩니다.
아멘.
우리 교회에 가자. 우리 교회는 세계에서 가장 큰 돌집을 지었다. 한번 가보자. 우리는 그런 교회 건물 자랑하면 안 됩니다. 차라리 우리 교회 못 나오도 좋으니까 그분을 예수 믿게 하기 위해서 가까운 교회로 인도할지언정 예수님을 전해야 됩니다. 저도 시간 되면 수요일 날 우리 전도대 같이 나와서 저기 배방사거리에서 피켓 전도합니다. 거기 보면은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예, 예수 믿으시고 구원받으십시오. 예, 가까운 교회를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오라고 안 해놔서 가까운 교회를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마음으로는 가까운 교회 우리 교회죠. 예. <laughs> 근데 가까운 교회 꼭 우리 교회 오라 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 전도에서 정말로 그분이 좀 멀리 계시면 그 가까운 교회 나가십시오. 우리 교회나 어떤 사람이 잘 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하나님의 복음이 확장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아멘.
언제든지 전도할 때는 주님이 높아져야 되고 주님이 자랑스러워져야 되고 주님이 나타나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서서히 접근 방법을 따라서 역사한 거예요. 죄인의 친구로 접근하시고 영향을 주니까 그가 영향을 받게 되고 그때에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말함으로 예수님이 드러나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이 여인이 드디어 마을로 뛰고 들어가지 않습니까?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일을 양식으로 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 내 양식이에요.
음.
여러분은 하나님의 일을 얼마나 하십니까? 음. 여러분의 양식이 있습니까? 오늘 한번 봅시다. 여인이 동네에 가서 많은 사람을 끌고 오자 예수님은 식사할 겨를도 없게 되셨습니다. 동네에 가서 먹을 것을 사온 제자들이 보니까 큰일 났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계실 때 얼마나 바쁘셨던지 배 밑창에서 고물을 베고 주무실 정도로 피곤했습니다. 주무실 겨를도 없고 밥 먹을 겨를도 없이 그렇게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일할 때마다 주님을 생각하면 죽도록 충성할 수밖에 없어요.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주님 앞에 너무 감사해서 그래서 밤이고 낮이고 죽도록 충성하는 거예요. 자꾸 사람이요, 앉고, 앉, 앉고 싶으면 앉으면 또 눕고 싶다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죽어버려요. <laughs> 그래서 일을 계속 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 배고픈 식사도 요청했더니 예수님께서 대답이 그러잖아요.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 삼십이 절에 말하시고 삼십사 절에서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그랬어요.
아멘.
하나님이 먹게 하신 일을 보면 한꺼번에 다 먹어버리게 하는 게 아니셨습니다. 때마다 우리가 일용할 양식 주셔서 그것도 하루에 세 번씩 먹게 함으로 하루에 세 번은 감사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밥과 반찬 주시니 감사합니다.
십 년치를 몽땅 먹고 십 년간 굶는 것보다 매일 먹는 게 낫지 않겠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한 이유가 매일 먹을 때마다 감사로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뜻입니다. 이게 우리가 은혜고 감사할 일이고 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육신의 양식을 먹어야 사는데 예수님의 양식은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육신은 양식을 먹어야 힘을 쓰고 기쁨과 만족이 오는데 영혼은 육신이 배부르다고 해서 만족한 것은 아닙니다. 영적인 만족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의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사명감과 헌신의 각오를 그대로 보여준 말씀입니다. 아들이, 아들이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뜻을 보여준 말씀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주님 앞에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 우리 양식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바쁘게 힘쓰고 피곤해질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여인의 마음을 열리고 여인의 마음이 열리고 영의 눈이 떠지고 새 삶이 시작된 것을 보며 너무 기뻐서, 이 한 여인이 구원받는 과정을 보면서 예수님 너무 기뻐서 시장길을 잊어버리시는, 배고픔을 잊어버리시는 주님의 참된 양식을 우리 모두 먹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너무 좋은 일이 생기면 밥 안 먹어도 배고픈 줄 모른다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말씀. 예수님 하나님의 일을 이룰 때 한 여인이 구원받고 온 동네가 구원받으니까 막 좋아서 배고픔을 잊어버린 거예요. 나의 양식은 너희가 알지 못하는 것이 있다. 나의 양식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고 그 모든 일을 이루어드릴 때 나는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잘고 강건하게 되고 전혀 배고픔이 없다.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 영의 양식이 있음을 말씀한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생명샘동의 모든 성도들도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는 말씀을 기억하고 전도하시는, 영혼을 구원하시는 그런 귀하고 복된 아름다운 성도, 현장 전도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